그동안 트레일 러닝 대회들 중에 뭐 우승했었던 대회들이 뭐가 있었죠?
막 내리막만 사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돼요.
칠 일 내내 산을 올라가시나요? 거기서 이제 마이 마운틴 또 타셨잖아요.
네네.
음.
더 할 수는 있었는데 김동현 선수가 확실히,
한 달에 몇, 몇 킬로 정도 달리시나요, 보통? 또 아,
저도 산 자주 많이, 치악산 많이 가지 않습니다.
이제 진짜 메인 디시죠? 이제 트레일 러닝으로 좀 넘어와서 그동안 트레일 러닝 대회들 중에 뭐 그래도 좀 기억에 남는 대회들 우승했던 것들이 좀 뭐가 있었죠?
네네. 네. 아, 우승이라기보다는 저는 작년에 이제 후지를 갔다, 후지 백, 네, 유티엠에프를 갔다 왔어요.
네. 어,
저는 거기서 삼 위를 했거든요.
어,
근데 저는 거기서의 포디움이 기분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아,
우리나라 대회가 아니고 특히 일본 대회에서 거기서 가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시상 때 그 약간 무거운 분위기. 그러니까 저는 그들을 알지만 그들은 저를 모르거든요.
어,
그들은 저를 몰랐고, 저는 출발선에 딱 섰을 때 누가 나와 있는지 알았어요. 아, 저 선수 왔구나, 저 선수 왔구나 알고 있었지만 일본 선수들도 그렇고 저를 의식하, 전혀 의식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 어,
하지만 저는 그들과 충분히 경쟁을 했고 좋은 성적을 거뒀다는 거, 저는 그게 굉장히 좀 뿌듯했던 것 같고, 아무래도 거기 대회가 노스페이스가 메인 후원한 대회이기도 했고 노스페이스 소속 선수로서 좀 조-, 좋은 성적을 낸다는 게 아무래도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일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와. 뭐 마라톤으로 경쟁으로 따져 들어오면 사실 뭐 진짜 경쟁에 잽이 안 되는 영역의 나라의 그런 기록들인데.
음, 음. 아, 아니에요. 근데 사실 거기서도 일본 선수들이 대부분, 근데 거기도 마라톤 베이스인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생활 체육이 굉장히 다양화돼 있는 거라서 거기도 꼭 마라토너 출신 선수들이 트레일 러닝으로 전향하는 게 아니라 막 되게 다양해요. 뭐 스키 선수들도 있고 뭐 엠티비 선수들도 있고 다양한 스포츠에서 전향해서 들어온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음. 아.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고 거기서도 유티엠에프라는 대회가 메인 무대이기도 하고 다양한 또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 선수들도 많이 참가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경쟁했었다는 게 저한테는 기분이 좋죠.
음.
물론 산에서는 제가 경쟁이 되더라고요.
네.
이게 앞서기, 앞서기도 하고 뭐 일 위로 올-, 뭐 일 위로 올라설 때도 있었고 이 위로 유지할 때도 있었는데 여기 로드가 딱 나오면은 거의 사라지는 수준이에요.
음. 음, 오. 아, 그렇게 빨라요?
예, 어, 빨라요. 많이 빨라요. 이게 확실히 거기서도 나타나는 거죠. 아, 로드와 트레일은 좀 다른, 다른 영역이다 라는 게 거기서도 좀 드러나더라고요. 실력 차이, 뭐 크게 기록 차이가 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앞에 있는 선수들과 일, 이 분 차이도 사실 저는 큰 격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거기서도 많은 걸 좀 느끼고 왔죠.
이제 좀 제일 기억에 남는 대회가 후지산이었던 것 같고, 뭐 좀 제일 힘들었던 대회 같은 것도 있나요?
네네. 힘들었던 대회는 제가 십삼 년도, 십사 년도, 지금도 그 대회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그 토르데지앙이라고 그 이탈리아 알프스 삼백삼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대회예요.
음. 어.
며칠 동안 달려요?
일주일 동안 달려요. 일주일 동안 달리는데 그 제한 시간이 백오십 시간이죠. 백오십 시간인데 일 등, 이 등 이렇게 삼 등 하는 선수, 선수들은 뭐 칠십 시간대, 육십 시간대도 <laughs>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산과는 사-, 지형적으로 너무 많이 달라요. 막 임도 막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막 내리막만 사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돼요. 내리막만 사십 킬로미터를 뛰어나가 내려가, 그냥 그때 가면 무릎이 그냥 다 없는 것처럼 막, 그러니까 그때 사실 그때는 저는 그냥 완주만 겨우 했어요.
와.
막 완주만 겨우 했는데 아직도 그때 부상을 저는 아직도 가지고 있거든요.
어. <laughs> 아, 그래요?
약간 후유증처럼 관리를 안 하면 아직도 그 부위가 딱 아프거든요.
어.
사실 이제는 별로 나가고 싶은 <laughs> 생각은 없고, 사실 때 모를 때가 가장 용감하잖아요.
<laughs> 아, 그 극한 한계 그걸 딱 도전한.
아무것도 모를 때가 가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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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한 거잖아요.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이제 트레일 러닝에 대해서 사실 일반 사람들은 트레일 러닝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운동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네.
그 뭐 훈련 방법 같은 거 혹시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훈련 방법도 방법이지만 우선 이거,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스토님도 아시겠지만 십 킬로미터 막 뛰고 인터벌 그 삼십 분 막 잠깐 해도 하루가 엄청 피곤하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너무 힘들잖아요. 이 트레일에서 십 킬로미터를 뛰려고 하면은 기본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은 뛰어야 되잖아요. 트레일 러닝이라는 종목을 너무 처음부터 이 경쟁의 영역으로 접근하면 너무 힘들어져요.
음, 음,
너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물론 이제 전문 선수로 활동하기 때문에 여기가 저는 경쟁의 수단인 게 맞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이 경쟁의 영역으로 접근하면 너무 힘들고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산을 어떻게 좀 받아들일, 받아들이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러닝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등산도 자주 하시고, 저는 아직도 오랜 시간 이 트레일 러닝 씬을 지켜보면서 등산을 하시던 분이 이걸 되게 오래 하세요.
음, 음,
등산에서 이걸 트레일 러닝 접근하신 분들이 되게 굉장히 오래 하시고 오래 즐기세요.
음,
근데 로드 러닝 하시다가 트레일 러닝 갑자기 하시던 분들 중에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오래 있다, 오래 막 하다 보니까 좀 피곤하거든요. 근데 이게 마음까지 너무 피곤해져 버리면 이걸 즐길 여유가 없는 거예요.
음,
산을 즐길 수 있는 여유를 좀 먼저 우선 가진 다음에 이 트레일 러닝을 시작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김지 선수분은 이제 운동을 그럼 어떤 식으로 구성하게 돼요? 한 달에 몇, 몇 킬로 정도 달리시나요, 보통?
음, 저는 그 키로수에 대해서 크게 중요하지 않, 생각하지 않고, 근데 이것도 좀 대회마다 상대적인 것 같아요.
키로 수는 않고. 음.
제가 만약 오십 킬로미터 대회를 준비하는데 코스 프로필이 있어서 난이도가 좀 낮다 그러면은 좀 마일리지를 좀 길게 가져가겠죠.
음.
근데 누적 고도가 한 삼천 뭐 이렇게 된다. 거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거리보다는 누적 고도에 대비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누적 고도를 쌓는 연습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꼭 몇 킬로를 해야 되는데 이게 대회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달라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결국엔 트레일이 uphill을 잘 올라가는 게 결국엔 가장 베스트인 코스인 거잖아요.
음. 아, 그렇지는 또 않아요.
그렇진 않나요? 아, 그래요?
어, uphill은 누구나 다 해요.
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어요. uphill은요. 잘할 수 있는데 이 내리막은 이 부하를 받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컨디션으로 완주하는 게 좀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 정말요? 어. 아.
그래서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제가 한 말이 아니고 그 킬리안 존의 과거에는 팀 살로몬에 있다가 지금은 엔노말이라는 브랜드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트레일 러닝 프로 선수들 중에서도 거의 신이라고, 네, 신이라고 표현할 정도의 그런 선, 이 선수가 과거 인터뷰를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 예, 예. 고트인. 음.
마라톤 러너, 로드 러너는 평지에선 빨리 달릴 수 있지만 내리막에서 오래 달릴 수가 없다.
음.
이 오래 달릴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부하를 받아낼 수 있는 능력이 조금 낮다는 거죠. 그래서 긴 거리, 장거리 능력이 좀 트레일에서 긴 거리를 달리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오르막은 다 잘할 수 있는데 내리막에서 좀 부하를 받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다.
아, 오르막은, 예. 어.
그게 좀 필요를, 성을 좀 느끼죠.
그러면 오르막을 잘할 수 있는 방법과 내리막을 좀 부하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이거 하나씩 좀 뭐 포인트가 될 만한 것 좀 있을까요?
네네. 오르막을 잘, 오르막을 많이 연습하면 내리막을 잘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는 그래도 한국인이니까 좀 더 족집게식으로 어떤 것 약간 이거 많이 하면 도움이 된다 이런 게 또 노하우 같은 거.
네. 네. 네네. 음, 아, 노하 같은 거요. 다양한 기울기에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음, 오르막을.
다양한 기울기. 처음 트레일 러닝을 시작하신 분들의 그 uphill의 기울기와 네, 트레일 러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이 생각하는 그 기울기 온도차가 좀 달라요.
음,
온도차가 좀 달라요. 좀 고각의 기울기에서 로 좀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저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 또한 단순하게 기울기가 있는 uphill이 아니라 단차가 있는 uphill에서, 예, 단차가 있는 uphill에서 연습을 하시는 게, 복합적으로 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되고, 한 지형에 본인의 몸을 적응시키는 거는 그것조차 도, 좀 본인의 한계를 좀 닫아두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갔다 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래서 다양한 지형에 uphill에서 연습을 하시는 게, 다양한 기울기에 uphill에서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그렇다면 반대로 이제 다운힐은 어떻게 좀 부하를 적응시키는 훈련 같은 게 또 따로 있나요?
네네. 아니요. 그런 건 없어요.
그래요?
그냥 많이 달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
많이 달리는 방법밖에 없고, 제가 막 그 마라톤을 그 준비하고 다시 이제 트레일 러닝 시즌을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트레일 러닝 연습하는데 다운힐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마라톤에서 가지, 마라톤 러-, 로드 러닝 훈련을 하면서 다운힐을 하면서 이렇게 지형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게중심 이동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게 없어진 거죠. 사라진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무게중심도 뒤로 막 쏠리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운힐 러닝도 안 되다 보니까 많이 감각적인 영역인 거예요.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음.
많이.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지 좀 더 본인이 민첩하게 내려갈 수가 있고, 좀 겁이라 그러죠. 쉽게 말하면 겁을 좀 내지 않고 좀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좀 생길 겁니다.
단발로 내려와요? 내려갈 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칠 일 내내 산을 올라가시나요? 아니면
그러니까 본인의 활동 반경 안에 다양한 코스를 좀 마련을 해놔야 돼요.
네. 어.
그래서 본인이 살고 있는 곳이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집 주변에 로드도 있고 임도도 있고 좀 고각의 uphill도 있고, 저 맨날 그 치악산에 가질 않아요.
어. 아, 그래요? <laughs>
다들 막 치악산에서 맨날 훈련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거기도 가면은 부하도 굉장히 심하고 이 심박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주 가지 않아요, 저도. 그래서 좀 난이도 쉬운 공간에서 좀 심박수를, 또 로드런이랑 똑같아요.
네.
심박수를 떨어뜨릴 수 있는 영역에서 좀 자주 훈련하는 게 중요하죠.
음. 아, 고강도랑 저강도랑 섞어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저 치악산에서 사신 줄 알았어요, 저는 사실.
네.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로드 러닝과 트레일 러닝을 비교했을 때 어쨌든 쓰는 근육이나 뭐 호흡법 이런 것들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런 게 좀 차이가 어떻게 느껴지세요?
호흡법은 사실 잘 모르겠고, 호흡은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것 같고, cadence가 확 다른 것 같아요.
음. cadence가.
저는 사실 그 저의 모습을 보고 cadence가 왜 이렇게 높죠? 왜 이렇게 높아요?
음.
저도 그렇게 높이려고 훈련한 적이 없어요.
어.
훈련한 적이 없는데 항상 트레일 러닝 할 때 오르막이나 내리막, 내리막 내려갈 때, 특히나 내리막 내려갈 때도 그렇고 cadence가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오르막 올라갈 때도 거의 앞꿈치 착지를 해서 보폭을 좁혀서 올라가는 편이다 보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좁아지게 된 것 같은데, 요게 cadence 사용하는 게 확실히 로드 러닝이랑 트레일 러닝에 저는 굉장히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어, 그러면 어쨌든 뭔가 좀 보강 운동 같은 거나 cadence를 높이기 위한 훈련 뭐 이런 것들 뭐 따로 하시는 편이에요?
네네. 아, 저는 그런 건 사실 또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거의 감각적인 영역인 것 같아서, 아까 말씀드렸던 cadence를 높이는 거는 좀 그만큼은 좀 난이도가 어려운 지형에서 cadence가 높아지는 거고, 또 임도나 이런 지형에서는 사실 또 cadence를 좀 낮춰서 좀 효율적으로 가는 게 좀 더 그게 유리할 수 있는, 거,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좀 정답이다 라고 하기는 좀 힘들고, 그냥 저만의 그냥 종특이라 그래야 되나, 그냥, 네, 아무튼 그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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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러면 이제 또 지금이 이제 칠월이니까 이제 하반기 시즌 또 뭔가 준비하거나 목표하시는 대회 같은 게 또 있나요?
음. 네네. 아, 일단 제가 일 차전, 이 차전 상반기에 지티엔에스 시리즈를 나갔었고, 그걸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티엔에스 삼 차전을 참가를 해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제가 프랑스 대회, 이제 유티엠비 대회에 그 일주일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요.
음.
그래서 그거를 뛰고 한국에 바로 들어와서 시차 적응하고 이걸 뛰어야 되는데, 그게 일주일 차도 안 나, 한 오 일 차밖에 안 나서 두 개를 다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하나를 포기하고 하는 게 맞는 건지 사실 조금 감이 아직도 안 와요.
아.
두 개 모두 다 중요한 대회인데 이 두 개 모두를 취할 수 있는, 있을지는 잘 몰라서 팔월 초까지 한번 좀 몸을 만들어 놓고 예행 연습을 한번 해보고, 예, 예행 연습 한번 해보고 이걸 두 개 다 소화할 수 있겠다 싶으면은 두 개 다 하는 거고, 그렇지 않겠다라고 제가 냉정하게 판단된다면은 어, 하나를 포기하고 하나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근데 그게 포기라는 게 어느 대회가 지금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음.
네네.
그럼 유티엠비가 팔월 말쯤에 거의 있는 거고, 그 다음 주에 구월 초에 있는 이제 지티엔에스 삼 차전.
네. 구월 일일에 이제 지티엔에스 삼 차전이 있는 거죠.
어쨌든 뭐 국내에서는 사실 뭐 좀 격차가 있으니까 막 너무 그건 아니에요 또?
네. 아, 아니에요. 예, 저, 항상 대회를 출발선에 서면은 죽기 살기로 떠야 돼요. 이거를 내가, 어, 여유 가지고 뛰는 거는 저는 그건 진짜 상대 선수에 대한 예의가 절대 아닌 것 같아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순위를 위한 경쟁하는 거는 상대 선수에 대한 저는 예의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좀 여유 가지고 뛸 수 있는 그게 아니고요? 에이가 아니고. 음. 어.
무조건 출발선에 섰으면은 죽기 살기로 제가 있는 거 다 쏟아붓는 게 그게 진짜 프로 선수의 프로 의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어.
아, 이게 참 요번에 하반기가 참 공교롭게도 그 울, 요번에 또 울주에서 아시아 퍼시픽 트레일러닝 챔피언십을 또 진행을 해요. 근데 그게 또 스위스 일정이랑 한 주 안에 또 들어와 있어요.
오. 아.
한 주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아시아 퍼시픽 챔피언십 그것도 저는 되게 제 조-, 중요한 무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걸 또 나가고 싶, 이게 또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래요?
저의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와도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장점을 살려서 그 제, 저의 나와바리라 그래야 되나?
어. 그렇죠.
네, 우리나라잖아요.
나와바리.
또 아시아 선수들이 다 모아놓고 이렇게 또 같이 한 경쟁할 수 있는 기회가 또 흔치 않거든요.
음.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좀 혼란스럽습니다.
어렵다. 진짜 어렵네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자, 그러면 이제 이건 올해 하반기의 목표인 거고, 우리가 이제 좀 더 멀리 봤을 때 최종 목표나 좀 장기적으로 계획하는 지향점이 있을까요?
네네. 음, 음, 일단 올해 제가 지티엔에스에 합류하게 된 거는 아마 동마의 영향이 되게 컸을 것 같아요. 이게 짧은 거리에서의 저의 스피드를 좀 확인했고, 저의 스피드를 이어서 트레일러닝에 다시 합류하게 된다면은 이 스피드를 살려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는 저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좀 짧은 거리에 집약적으로 좀 집중을 해야겠다.
음.
이거는 사실 올해가 끝입니다. 예, 저는 이제 짧은 거리에서는 더 이상 올해까지만 이렇게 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조금 더 긴 거리 백 마일 레이스, 백 킬로미터 레이스에 좀 가서 조금 더 이 스피드를 살려서 경쟁력 있는 선수로 좀 활동하려는 게 저의 예정이고, 조금 더 나아가자면, 어, 해외에 있는 좀 큰 대회, 아시아권을 넘어서서 해외에 있는 좀 대회에서 그들과 경쟁해서 좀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장기적인 목표는 아니고, 저도 몇 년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지티엔에스는 올해까지만. 음. 음.
그래서 그 안에 제가 전성기에 들어왔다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내는 게 저의 장기적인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여담으로 이제 약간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한 것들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
얼마 전에 이제 또 매미킴 유튜브 나온 거 너무 잘 봤거든요.
네네. 네네네.
<laughs> 거기서 이제 마이 마운틴 또 타셨잖아요.
네네. 네네.
요거 좀 어땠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는데 사실 거기서 하나 느꼈던 거는, 물론 화면 안에 나오진 않았어요.
어,
영상 안에 나오진 않았는데 더 할 수는 있었어요.
네.
더 할 수는 있었는데 김동현 선수가 확실히 그 선수에 대한 배려가 있더라고요.
음. 네, 아, 아,
그만하시라고. 그러니까 저의 부상을 좀 염려하신 거죠. 뭐 더 제가 막 타점까지 다가가서 막 더 막 밀어붙이면 아마 다치실 것 같으니까 거기서 좀 더 하지 말고, 어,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어,
그래서 저는 그래서라기보다는 거기서 그냥 깔끔하게 내려온 거거든요.
어,
근데 확실히 그 선수를 위한 그 배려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물론 다른 종목이긴 하지만 선수 대 선수로 바라봐 주시고 몸 상태를 좀 더 체크해 주시고 좀 배려해 주시는 마음에 저는 그게 되게 조금 감사했죠. 좋은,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 그것도 궁금해요. 이제 지금 노스페이스에서 소속 선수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여기가 이게 어떤 개념을 어떤 지원을 받고 이렇게 소속 활동을 하면서 얻게 되는 뭐 베네핏 이런 것들이 뭐가 있나요?
음, 음, 방금 말씀해 주신 질문에 요즘에 조금 벗어나서, 저는 처음에 시작했을 때 노스페이스의 지원을 처음부터 받았던 건 아니에요.
음.
저는 그 몬츄라라는 브랜드에서 후, 그 당시 몬츄라라는 브랜드가 토르데지앙을, 토르데지앙 메인 후원사였었거든요.
음.
이 년 정도 지원을 받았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서도 해주셨던, 당시에서도 생각했, 그 대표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던 말도 있고, 저도 가지고 있었던 말이, 대표님도 항상 저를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김프로, 김프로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저도 그때 가졌던 마음이, 아, 이게 후원사라는 게, 후원사라는 게 티셔츠 막 장 하나 이렇게 지원해주는 거 이런 게 작게 느껴질지언정 그렇게 회사에서 나를 믿고 지원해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굉장히 저는 크게 다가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당시부터 저는 티셔츠를 한 장 지원받는 순간 프로 선수라는 생각에, 생각으로 항상 운동을 해야, 지금도 프로고 그때도 저는 프로, 누가 뭐라 하건 저는 프로 선수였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후에 이제 저는 트레일 러닝 해외 대회를, 사실 당시 국내 대회가 크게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해외 대회를 나가다 보니까 브랜드 선수들 간의 유대 관계라는 게 좀 있더라고요. 각 나라마다 다르지만 그 소속감이 다 소속감과 유대 관계라는 게 저는 있는 게, 저는 그게 너무 부러웠던 거예요, 당시.
음. 음.
그래서 아, 노스페이스 소속 선수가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되고 싶은데 제가 노스페이스에 아는 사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뭐 제, 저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해서, 그래서 제가 그러면 노스페이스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다 하고 하면은
음. 아.
나를 좀 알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에 그 지금도 노스페이스 백이라는, 노스페이스 백이라는 대회를 한국에서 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 싱가폴, 필리핀, 태국, 호주, 중국, 일본 이런 곳에서 티엔에프 백 시리즈를 다 하고 있었어요.
오. 음.
제가 이제 그런 대회를 다 찾아다닌 거죠. 티엔에프 중국부터 해서 티엔에프 중국, 티엔에프 태국, 티엔에프 대만, 필리핀, 싱가폴 뭐 이런 다 찾아서 가서 다 podium에 올랐어요.
아.
이제 빌드업을 한 거죠. 내가 노스페이스 소속 선수도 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빌드업을 한 거죠.
오.
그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의 노스페이스 백이라는 대회도 후발주자였죠. 사실 기존의 다른 대회, 다른 나라에서는 노스페이스 백 아시아 퍼시픽 시리즈라고 해서 어, 다 아시아에서 호주를 비롯해서 대부분 나라에서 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가 가장 좀 늦게 들어온 경우였고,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저는 노스페이스 소속 선수가 된 거고, 그 이후로부터 저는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노스페이스 선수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고, 우리나라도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선수들을 후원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선수들 또한 그 팀에서 같이 활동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저는 보기가 좋더라고요.
음.
그 선수들 간의 끈끈한 유대관계, 소속감 이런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사실 이 소속을 갖고 활동할 수 있다는, 있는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동기부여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굉장히 자극제라고 생각하고요.
음.
베네핏이라고 하면은 노스페이스에서만 주는 그 베네핏이라고 하면 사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물론 소속 선수가 되기 이전의 기간도 저는 있었어요. 근데 선수가, 이 선수가 맨날 잘할 수는 없잖아요.
음.
맨날 잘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선수를 회사 대 사람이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 좀 자빠지고 무너지는 기간이 있더라도 오래 길게 이 선수의 가능성을 좀 지켜봐 주신다는 그 점에 저는 굉장히 자부심도 느끼고, 출발선에서 섰을 때 그 당당함, 그리고 제 기록에 있어 떳떳함을 줄 수 있는 저를 만들어 줄 수 있었던 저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 진짜 그냥 협업 관계가 아니네요.
네네. 음.
이 정도면 그 진짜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네. 빌드업을 했죠. 근데 원래 주축 선수가 트레일 러닝 선수가 아니라 클라이밍 선수들이 주축이에요.
네.
알파인 클라이밍, 뭐 스포츠 클라이밍, 아이스 클라이밍, 뭐 클라이밍 선수들, 그리고 산악인 분들이 주축이었다가 이제 저는 이제 트레일 러닝 선수로 간 거기 때문에 빌드업하는 기간이 좀 길긴 했죠.
음, 음. 와,
네, 짧은 기간은 아니었어요. 네.
대단. 자, 오늘 이렇게 또 트레일 러닝 관련해서 너무 좋은 시간, 너무 재밌는 얘기도 너무 많이 듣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우리가 오늘은 테이블에서 이렇게 수다를 떨었으니까 다음번에는 또 기회 되면 트레일 러닝에 진짜 산을 찾아가서 한번 또 진짜로 몸으로 좀 배워보는 시간 좀 가졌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러닝 썰전 다음번에 또 계속 될 겁니다.
네.
또 다른 게스트를 모시고 러닝 썰전 또 계속 될 거니까 앞으로 또 지켜봐 주셔서 감사할 것 같고, 오늘 그럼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진가가 매보. 딱 뭔가 한 번 칼을 꺼낼 때 그래서 뭐 좀 바닥에 아스팔트가 좀 뜨겁기도 하고.
이거 뭐 일기 짜고 하는 거야?
어? 나도 어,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인데. 아, 나 매보.